여기를 터치해 임무 지점으로 가세요.
죽은 자가 산자보다 더 쓸모있지. 상처는 지고 황 누구냐? 감히 내 땅에 발을 들이.
어이가 없군. 이곳이 누구 땅인지 확.
주제를 알아야지. 내가 본
배심의 일격! 딱 쓸어버려!
치료할게요.
제법이군. 다른 곳도 보여. 이 녀석 실력이 보통. 신께서 속죄할 기회를 주라고 하시니 오늘
배심의 일격! 딱 쓸어버려!
나를 여왕이라고 부르거라.
연소적께선 여긴 어쩐 일로?
장보의 도술로 곤란에 빠지실까 염려되었습니다. 새로운 정보는 없는가요?
황건적은 도망치는 데는 일각.
장각이 청주에서 기병하여 형주, 기주, 서주, 유주 등 장각이 강력한 도술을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저들을 막아낼 것이다.
어? 저건 뭐죠?
보물 상자 같은데 황건적이 달아나면서
빨리 열어보세요. 여기를 눌러보세요. 무기를 얻었어요. 장착해보세요.
이번 기회에 한번 겨뤄보자고!
황천만이 백 상처는 지고 황 제법이구나. 하지만 이걸로 끝.
넌 누구지?
인공장군 장량이다. 큰형님을 기습하고 둘째 형님을 방해한 네 오늘 내가 그 빚을 확실히 갚아주마.
치료할게요.
싹 쓸어버려!
갈비.
회심의 일격! 하단!
나를 여왕이라고 부르거라.
<laughs> 너무 기뻐하지 말거라. 큰형님의 도...
도수를 완성한다고? 역시 내 예상이 맞았어.
태평청령서에 그것을 모으면 황천이 시작. 황천을 이룰 수 있다면 목숨까지 받.
아! 장각은 처음부터 이럴 계획이었군.
이곳은 왠지 익숙하면서도.
사악한 기운이 느껴지는 걸 보면 장각이
알겠습니다. 장각만 막으면.
그렇습니다. 절대 장...
주군, 오늘 저랑 놀아주실래요?
이번엔 절 꼭 내보내 주십시오.
보검이 내 손에 있으니 천하. 오직 나.
황건적이 이렇게나 모여있다니. 대체
사악한 기운이 점점 더 강해.
저기 있습니다!
이 기운은... 이 기회가 있을 겁니다.
어찌하면 좋을까요?
함께
치료할게요.
감전 조심하세요.
회심의 일격!
지금 장각은 너무 강해요. 어떻게...
그 힘을 쓸 수만 있다면 기회가 올...
천자의 명을 받들어 황건적을 토벌하러 왔소. 대체 이 요괴는 무엇이...
이 요괴가 바로 장각입니다.
이런 모습으로 변하다니 어서 서두르자.
관우 형님, 제가 서두르자고 하지 않았습니까?
익덕아, 장각의 기운이 전과는 다르니 조심하는 게 좋을 거다.
어떻게 다른지는 이 장비가 직접 확인...
모두 조심하세요. 장각에게 사악한 기운이 모여들고 있...
도대체 어디에서 이런 힘이...
예전의 장각이 아니잖아.
장각이 저 힘을 제대로 다루기 전에 처치...
돌격! 황천은 날 버리지 않는다.
장각의 힘이 너무 강해요. 무기의 스킬로 아군을 치료하세요.
황실의 힘!
치료할게요.
감전 조심하세요.
회심의 일격!
일격에 벤다!
내다 꽂아주마!
도대체 어디에서 이런 힘이...
황천은 날 버리지 않는다. 회심의 일격!
장각의 도수를 막아냈어요. 잠시...
지금이 기회입니다. 모두 함께 공격합시다.
내다 꽂아주마!
감전 조심하세요.
치료할게요.
황천은 날 버리지 않는다.
일격에 벤다!
회심의 일격! 황실의 힘!
감전 조심하세요.
내다 꽂아주마!
치료할게요.
일격에 벤다!
회심의 일격! 황천은 날 버리지 않는다. 황실의 힘!
장천은 지고 황천이 서리라.
이, 이럴 수가.
이대로 가다간 정말 큰일 나겠군요. 형님.
그래, 장각의 기운이 갈수록 강해지니 속.
자, 그럼 단숨에 저 녀석을.
운장 입도 가자!
맙소사, 이건마저 통하지 않다니.
저건 사람이 아니.
황천은 날 버리지 않는다.
내, 내가 장각을 쓰...
장각의 몸에서 떨어져 나온 건 설마...
괜찮으세요? 눈 좀 떠보세요. 저 그만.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 같으니 돌아가서 치료를 해야...
그럼 저도 도울게요. 꼭 무사하셔야 돼요.
애초에 장각에게는 개보다 비수를 깨뜨리는 자가 있다니. 제 분명 전주님께서도 저자에게 관심... 무슨 다른 계획이라도 있으신 건지요? 아닙니다. 저는 단지 공주님 안 분부 받들겠습니다. <laughs> 그 저 녀석이 좋겠군.
보검이 내 손에 있으니 천하의 영웅이 누군지 보여주.
이곳을 눌러보세요.
음, 온몸이 아...
깨어나셨군요. 다행이에요.
그래, 네가 부르지 않았다면.
모두들 많이 걱정했습니다. 불편...
장각을 쓰러뜨린 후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습니다. 지금은 온몸이 아픈 것 같...
대인의 일격 덕분에 우리가 승리할 수 있었다오. 깨어난 걸 봤으니 안심이요.
과찬입니다. 만약 연소조가 없었다면 장각에게 목이 달아났을...
그러고 보니 황건적의 도수를 알고 있던데 누구의 제자시오?
저는 사연이라고 합니다.
수경 선생
오, 제후들 모두가 수경 선생에 대해 입을 모아 칭찬하는 걸 들었소. 그분의 제자니 그런 거구려. 그럼 이분은...
수경 선생... 그게 누구지?
저는 유현덕이고 여기는 관운장, 이 사람은 장익덕이라오. 저희는 탁주로 돌아가니 대인께서 일어나시면 말씀을 전해주시오.
전 그리 약하지 않습니다.
몸조리 잘하시오. 그럼 다음을 기약...
연소저, 스승께서 유명한...
스승님께선 형주의 현사이 워낙 유명하신지라 따르는 제자가...
와, 저도 기회가 된다면 뵙...
네, 저도 뵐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참, 장각이 떨어뜨린 돌은 아직 가...
돌? 이게 장각이 떨어...
네, 제가 짐작하는 것이 있는데 일어나실 수 있...
물론 일어날 수 있습니다.
제가 부축할게요.
아!
표정이 안 좋으신데 어디 불편하...
아니, 돌들이 갑자기 뜨거워...
돌을 꺼내보시겠습니까?
돌과 제단에서 빛이 뿜어져 나오다니.
이제 알겠군요. 어서.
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돌이 제단의 홈과 비슷하게 생긴 것 같은...
그럼 홈에 넣어봐야겠군.
합성을 할 수 있는데 한번 해볼까요?
하, 바람...
이미 가버렸으니 그만 보세요.
그, 그래. 배가 좀 고픈데.
당연히. 아, 치킨을 깜빡했잖아.
소도! 기다리라고! 하, 오늘은 맨밥만 먹겠...
<laughs> 연이은 전투로 상처가 심해졌어. 그리고 그 돌의 힘을 끌어내는 방법을 알려주긴 했지만 특별한 방법 없이는 그 돌을 만지지도 못해야 맞는 건데 스승님께서 여포처럼 특별한 능력을 가진 사람만 가능하다고 했었는데 특별하다면 말이 되지. 전설을 보내 어서 스승님께 이 사실...
소중한 사람들을 지키려면 더 강해져야 해. 보검이 내 손에 있으니 천하의 영웅이 누군지 보여주지. 보검이 내 손에 있으니 천하의...
거기 둘, 그만 좀 떨어져 줄래?
백마의종이여, 나를 따르라!
내 손바닥 안을 벗어날 수 있을 것 같나?
거기 둘 그만 좀 떨어.
마음이 향하는 곳으로 가니.
어떤 적이라도 내 앞을 막을 순 없다.
주군, 오늘 저랑 놀아주실래요?
이렇게 귀한 보물을 놓치진 않을 거지. 새로운 강적을 또 쓰러뜨리셨군요. 이렇게 귀한 보물
더 강해지거라. 좋은 물건은 아직 많이 남아있으니.
이렇게 귀한 보물을 놓치진 않을 거죠.
겉은 바삭, 속은 부드러운 치킨이랍니다.
주군과 함께 약한 자를 돕고 의의를 행할 것.
매일 주군을 위해 깜짝 선물을 준비할게요.
내 도끼가 네 목숨을 말해줄 것이다.
더 마셨다간 정신을 잃을 것 같네요.
황천은 날 버리지 않는다. 장천은 지고 황천이 서리라. 황천은 날 버리 성공이 눈앞에 있다고.
오늘은 술을 한잔 하죠.
나와 함께 천하를 호령하자고.
황천은 날 버리지 않는다.
검이 가리키는 곳으로 향할.
아직도 반항할 마음이 남은 건가?
경계는 절대 늦추지 않아야 한다.
아직도 반항할 마음이 남은 건가?
장천은 지고 황천이 서리라.
내 손바닥 안을 벗어날 수 있을 것 같나?
주군과 함께라면 더.
의로서 생
어떤 적.
황천은 날 버리지 않는다.
마지막이니 최.
황천의 심판!
싹 쓸어버려!
오직 나만이 빛이 될 수 있단 말이다.
널 만만히 보면
황천의 심판! 오직 나만이 빛이 될 수 있단 말이다!
이야!
피할 곳이 없을 거예요.
황천의 심판!
딱 쓸어버려!
오직 나만이 빛이 될 수 있단 말이다!
멋지게 등장.
황천의 심판! 오직 나만이 빛이 될 수 있단 말이다!
지나가려면.
황천의 심판! 오직 나만이 빛이 될 수 있단 말이다!
엽!
황천의 심판! 오직 나만이 빛이 될 수 있단 말이다!
멈춰!
황천의 심판!
딱 쓸어버려!
오직 나만이 빛이 될 수 있단 말이다!
더 강해지거라. 좋은 물건은 아직 많이 남아있으니.
최고의 고수들과 함께한다면 천하를 평정하는 것이 대수겠는가?
이렇게 귀한 보물을 새로운 강적을 또 쓰러뜨리셨군요.
주군, 오늘 저랑 놀아주실래요?